우리 시편 삼십사 편 십오 절에서 이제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이제 참된 회개를 행하는 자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삼십사 편 말씀을 우리가 예, 같이 함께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이 시편의 배경은 예, 바, 다윗이 이제 블레, 사울왕을 피해서 블레셋 왕에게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하려고 했다가 이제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라는 사실을 이제 발각이 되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자리에서 미친 척하고 예, 흉내를 내다가 예, 결국에는 그곳에서 쫓겨나는 그런 이제 구사일생으로 살, 어, 생명을 건질 수 있었던 사건을 이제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다윗이 그런 사건을 겪고 난 이후에 이제 하나님 앞에 예, 이런 찬송의 고백을 드렸다라는 거거든요. 어, 여러분, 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어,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예, 하나님 예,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또 우리 삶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가 사는 세상을 그냥 지켜만 보시고 어, 전혀 어떤 개입도 하지 않고 그냥 어, 우리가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그냥 내버려 두신다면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삶 가운데서 의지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사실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아니, 어쩌면 우리가 전혀 하나님 신경 쓰지 않고 살아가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삶을 실제로 주관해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끊임없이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경외하는 자로 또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려고 우리가 애를 씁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주관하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 믿으시죠? 네. 근데 그걸 믿지 못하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신경 쓰지 않아요. 하나님이 계신지도 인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걸 전혀 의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함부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계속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걸 생각하면서 삶을 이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이제 시편 기자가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 그냥 내버려 두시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그냥 보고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아주 분명하게 어 선을 행하는 자, 의인에게 행하시는 은혜, 은혜가 있고 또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징계가 있고 하나님의 벌이 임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는 그런 고백을 보게 돼요. 우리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먼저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아멘. 네. 네, 시편 기자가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을 향해 주목하고 계시고 또 의인들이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신다라고 말합니다. 또 반대로요, 하나님의 얼굴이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향하시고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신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은요, 의인을 향해서 시선을 주목하고 계세요. 이 주목하는 시선은 진노하시는 그런 어떤 심판을 위한 시선이 아니라 돌보시기 위한 시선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간구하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해 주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거죠. 그러나 반대로 악인들을 향해서는요, 그들이 어떤 죄가 있는가를 판단하시는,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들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가 드러났을 때 그 죄로 인한 징계를 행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땅에서 끊어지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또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도 한번 보시겠어요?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악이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아멘. 네. 시편 기자는 의인, 의인이 고난이 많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져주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고난당하고 있는 의인이 있을 때 그들을 그냥 고난당하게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그 고난에서 건지시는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십 절은 어, 여러분 이 이십 절 고백은요, 예수님에 관한 고백입니다. 예수님 죽음에 관한 예언입니다. 예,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이 고백은 메시아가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지를 알려주는 예언적인 고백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시편 기자가 의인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고백하는 이제 고백이긴 하지만, 이 고백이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이제 생명이 끊어지는 그 과정들을 예언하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 되기도 해요. 원래 이제 십자가에 달리, 달린 죄인들이 시간이 돼도 죽지 않으면 다리를 꺾었다 그래요. 다리를 꺾어서 일부러 죽이는 거죠. 그냥 막 고통스럽게 쇼크사로 일으켜서 그냥 죽게 만들려고 일부러 뼈를 막 다 꺾었다 그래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잖아요. 그죠? 뼈가 다 꺾이지 않고 옆에 이제 죽은 걸 확인하기 위해서 창을 옆구리에 찔러서 물과 피가 다 쏟아졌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죠? 네, 이, 그래서 이 이십 절 말씀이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뼈가 꺾이지 않았던 그 모습을 예언하는 예언적인 이제 말씀이 돼요. 네, 아, 지금 시편 기자는 이제 그걸 뭐 염두에 두고 고백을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니까 이런 이제 믿음의 고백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의인을 이렇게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악인을 향해서는요, 예, 악이 악을 죽이, 죽게 할 거다 이렇게 고백. 자기가 그 악한 일을 행하는 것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죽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의인을 미워하는 자를 벌하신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아, 여러분, 시편 기자는 지금 분명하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시냐면 의인을 향해서는 은혜를 주시고 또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악인을 향해서는 진노의 얼굴을 향하시고 또 그들이 행하는 일에 대한 징벌, 벌을 주신다라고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렇게 의인과 악인의 모습을 아주 서, 분명하게 구분하시고 또 의인을 향한 은혜, 악인을 향한 진노, 심판을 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우리가 <laughs> 네, 네 맞습니다. 할렐루야. 네, 의인의 삶을 살아야, 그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인의 모습으로 살기 위해서 힘써야. 네. 우리 삶이 그렇게 정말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주목해 주시고 우리가 간구하는 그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또 우리가 고난당하고 있을 때 그 고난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고 우리 뼈를 보호하시고 우리 생명을 보호하시는 은혜를 네, 얻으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인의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또 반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시는데 진노하시는 모습으로 주목하지 않기 위해서, <laughs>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이 땅에서 끊게 하시는 그런 심판을 우리가 받지 않기 위해서, 네. 악이 악을 죽게 하는 그런 어떤 진노에 우리가 빠지지 않기 위해서, 의인을 미워하는 자에게 벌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벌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으로, 악인의 모습이 아닌 의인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요, 악인이 아니라 의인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의인의 삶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삶을 살아야 의인이 될까요? 사실 어제 말씀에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삶을 살아야 의인으로서의 삶을 사는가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그죠? 어제 본문 말씀을 보면 어떤 모습이 있었죠? 누가 의인이라고 했죠? 말 함부로 하지 않고 <laughs> 거짓말하지 않고 악한 말 하지 않고 또 화평, 모든 사람과 화평하려고 하고 악한 일을 행하지 않고 선을 행하려고 힘쓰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올 한 해 말 조심하고 또 함부로 말하지 않고 또 선한 말 하려고 힘쓰고 또 거짓말하지 않으려고 힘쓰고 또 선한 일 하려고 힘쓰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화평한 자 되기 위해서 힘쓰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실 때는요, 선한 모습, 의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착한 사람이 구원받습니까? <laughs> 선하면 구원받을 수 있나요? 네, 그건 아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거짓말하지 않고 악한 말 하지 않고 또 선한 일을 행하고 또 다 모든 사람들과 화평하게 산다고 해서 그 사람이 무조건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냐? 그건 또 아니에요. 그죠?
그럼 어떤 사람이 의인이 될까요? 오늘 시편, 오늘 본문에서 이 시편 기자가 의인의 모습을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합니다. 그 모습이 뭐냐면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십팔 절을 한번 보시죠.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누가 의인이냐? 자기 죄를 자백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자기 죄를 다 낱낱이 고백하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의인 되기 위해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단지 그냥 의인의 삶, 이렇게 착한 일하고 막 좋은 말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죄인 되었음을 고백하는 것. 하나님, 내 삶에 이런 죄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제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없었다면 우리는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걸 자백했을 때 그 자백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되는 거죠. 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의인은요, 죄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죄를 인정하고 자복하는 사람이 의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정말 날마다 주님 앞에 내 죄를 고백하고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정말 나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악한 자, 그걸 날마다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내가 날마다 죽노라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도 바울은 정말 죄인 중에 괴, 괴수인 거예요. 그러나 그 예수님 때문에 내가 주님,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런 믿음의 삶을 살고 있다는 걸 이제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죄인된 자신은 날마다 예, 십자가 앞에 엎드려서 죽는다는 겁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내 죄인, 나를 주님 붙잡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오늘 본문 마지막 절도 한번 보시겠어요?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네. 지금 시편 기자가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피한다는 말이 그냥 뭔가 이렇게 어떤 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 숨는 그런 모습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찾아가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지만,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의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내 죄를 용서해달라고 구할 때 하나님이 속량해 주신다. 우리 죄를 속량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벌을 받지 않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큰 죄가 있어도요, 하나님께 정말 납작 엎드려서 진실한 어떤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그런 모습을 행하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십자가의 은혜가요, 그런 은혜예요. 그죠? 네. 죄를 고백하지 않고 자기 자신이 죄인됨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 십자가의 은혜는 그 사람에게는 부어지지 않아요. 그러나 내가 그걸 인정하고 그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걸 고백하는 순간 그 십자가의 은혜가 나에게 부어져서 내가 의인이 되게 하시고 내 모든 죄가 다 덮어지는 그런 구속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의지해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의인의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고백하셨습니까? 네. 내가 정말 예수님 믿지 않았다면, 예수님 십자가 은혜가 없었다면 이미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죄인입니다. 이런 고백이 있으셨나요? 그 고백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아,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해야 되냐? 하나님 이 세상을요, 의인과 악인으로 구분하셔서 의인에게는 은혜 주시지만 악인에게는요, 심판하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의인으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모든 죄된 모습이 다 낱낱이 고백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자백하는 그런 회개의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걸 고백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의인으로 세워질 수 있다는 거죠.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요. 하나님, 제가 날마다 저의 죄, 저의 연약함, 저의 부족한 모습 정말 주님 앞에 다 고백하고 인정하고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한 자임을 날마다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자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건져주시고 주님, 주의 자녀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십자가